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이 공간은 뭐예요?
이게 책이 있잖아요. 네.
책이 지금 엄청 많은데 잠깐 책을 좀 볼게요.
네.
아, 오, 이거 다 책이에요?
네.
밑에도 심지어 꽉 차 있고?
네. 책이에요.
와우. 오, <gasps> 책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이 책은 설마 다 읽으신 거죠?
다는 못 읽었어요. 네.
아, 음, 어, 어, 어.
읽어야 될 것들 미리 사재기 하는 것도 있고요. 네.
그러면 책을 읽을 때 주로 어떤 스타일로 읽으세요?
그냥 그때그때 이제 꽂히는 거. 네.
아, 이게 일, 일부, 뭐지, 그 부분을 발췌해서 발췌독 하시는 거죠?
네. 네.
음, 그럼 여기서 좀 대표님께서 인상 깊게 읽은 책하고 지금 영상은 뭔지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네. 오. 네, 제 와이프가 소개했습니다.
어우, 저 미모의 여성은 누구시죠?
네.
<laughs> 어,
사랑스러운, 네, 제
네, 주아영
네.
와이프입니다.
피디.
네, 아주 아름다운 여성분이 여기 앉아 계시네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아,
네, 이 책이에요. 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책인데 이 개념도 좋고요.
네. 네.
요즘에 뭐 아이돌 걸그룹에서 이 뭐 이거 해서 이 책이 이제 무, 묻혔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요즘 antifragile 치면 이 책이 나와야 되는데 리뷰가 나와야 되는데 걸그룹이 생겨가지고 예, 묻혀버린 거예요.
아, 어, 어. 아, 아, 그분이 노래를 하신 거예요?
예, 이걸 가지고 뭐 노래 걸그룹의 뭐 타이틀이 이제 데뷔곡인가 봐요.
아, 세상에. 음,
예.
아, 그럼 어떤 책인지 그 책 간단히 좀 소개해 주세요.
괜찮지? 우리 소개 좀 해주실 수 있겠어요?
일단은 fragile이라고 하면은 깨지기 쉬운이라고 해서 지금 이제 뭐 택배 박스 같은 거 보면은 이제 fragile, 깨짐, 뭐 주의 뭐 이렇게 써 있어요. 근데 이제 안티라는 거는 반대의 의미라고 하고 사람들이 그러면은 깨지지 않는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antifragile 같은 경우는 어, 압력이나 충격이 가해질수록 오히려 점점 더 강해지는 성질의 것을 우리가 antifragile이라고 그래요. 예를 들어서 어, 사실은 저희가 이제 독감 주사를 맞는 게 몸에다가 바이러스를 주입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약간의 바이러스를 주입함으로써 우리의 면역 체계가 어, 이제 스스로 이런 그런 바이러스에 우리가 맞서 싸울 수 있는 항체를 만드는 것들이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것처럼 어, 우리가 스트레스도 자산의 스트레스와 이제 부채의 스트레스가 있는데 이렇게 나에게 자산 같은 스트레스를 오히려 줌으로써 그런 환경에 나를 노출시킴으로써 오히려 내가 어, 부서지지 않는, 망하지 않는 그런 어, 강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어요.
오, 제가 즉석에서 지금 소개 부탁드렸는데 준비하신 것처럼 <laughs> 혹시 오늘 이런, 이런 질문을 할 거를 알고 있으셨나요?
음.
이거는 저희가 이제 그 피씨엠에서 저희 필독서기 때문에 어, 피씨엠을 제대로 이해하는 피디들은 다 이 개념을 이해하고 있고 이걸 실생활에 적용하고 있어요.
어, 좋습니다. 너무 좋은 답변이었고,
네.
음.
어, 여기 지금 영상 틀어놓은 거 그럼 대표님 이건 어떤 건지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아시다시피 제 멘토고요.
네.
이것도 텐 엑스 Accelerated 프로그램 중에 하나예요. 예, 거기에 이제 녹화본이고 지금 이제 라이브 줌이거든요.
아,
줌을 이제 녹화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지금 이제 큐 앤 에이 섹션이거든요. 예. 우리 mastermind 그 그랜카도 mastermind도 하-, 하루 종일 큐 앤 에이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 그랜카도하고 큐 앤 에이 이 이천이십 년도 거예요. 지금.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잖아요.
아, 네, 맞아요.
삼 년 전 거예요. 삼 년 전에 훨씬 더 젊었잖아요.
음. <laughs> 이제 그런 프로그램 유료 결제해서 구매하시면 이렇게 온라인 강의들은 함께 이렇게 패키지로 수강할 수 있게.
예. 예. 그러니까 이게 daily인 거죠. 예. 저희는 티비를 안 봐요.
아,
티비를 안 보고 대신 이런 것들을 이제 틀어놓고 오디오처럼 계속 여기에 세뇌하는 거죠.
어,
예. 계속 리마인드를 하고.
아. 근데 이거 영어잖아요.
날씨도 좋네요. 예. 네?
영어 다 원어로 들으시고 다 이대로 이해하시는 거죠.
맞아요.
잠깐 소리 조금만 높여주시겠어요?
맞아요. 예.
Anyway, it's gonna be, it's gonna, it's all made up, guys. You wanna make it fourteen ninety-five. If you're gonna make four ninety-five, make it fourteen ninety-five. You know, and include, include three months for free or something.
Awesome.
Like there's so many different ways to skin the cat. Just know that you're in charge of it.
Awesome. We appreciate it.
음,
Thank you very much. We're excited.
Thank you, guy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네.
Uh,
여기서 thank you만 알아듣죠.
<laughs>
사백구십오만 알아, 사백구십오만 알아들었죠.
네.
사백구십오는 얼마 가격이라는 거고, 그리고 뭐 삼 개월 정도 free로 줘라 뭐 이런 어떤 뭐 내용도 있고, 사백구십오 할 수도 있고 사백구십오 할 수도 있고 사십오 달러로 팔 수도 있고 사백, 사백오십 달러 팔 수도 있고 뭐 이런 개념인 것 같아요. 제가 금, 금방 들었을 때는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문맥 없이 딱 제 그 얘기만 찍어서 얘기해 주신 거고, 지금 환경 자체를 보니까 하루 종일 정말 그냥 일과 삶의 구분이 없이 그냥 그렇게 지금,
네. 네. 구분이 없어요, 저희는. 삶이 일이고 일이 삶이고 그냥 저희는 mix돼 있고, 왜냐면 삶과 일을 구분한다는 게 나 이해가 안 돼요.
어, 그런, 음,
왜냐면 삶과 일을 구분한다는 건 어, 모르겠어요.
음,
저는 일이 삶이고 삶이 일인 것 같아요. 왜냐면 재밌거든요.
음, 음,
재밌는 게 일이고 또 재미없는 게 또 일일 수도 있잖아요. 삶도 그렇잖아요.
음,
근데 그걸 구분한다고 했을 때 여기 재미없는 거 재미있는 거, 여기도 재미없는 거 재미있는 거, 이거 이 밸런스가 네 가지 나오잖아요. 차라리 일과 삶을 하면 합치면 그냥 재미없는 건 재미없는 대로, 재밌는 건 재밌는 대로, 또 그냥 삶이 좋아지기 위해서는 또 비즈니스가 좋아져야 돼요.
음,
그냥 썩는 것 같아요, 저희는.
음, 음.
예, 그냥 그게 삶이에요.
근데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에는 다들 되게 워라밸을 원하거든요. 근데 사실 오늘 휴일이잖아요. 그쵸?
예.
휴일인데 지금 다 업무하시는 공간에 제가 지금 와서 인터뷰하는 건데, 그럼 워라밸을, 어, 워라밸을 원하거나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의 생각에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워라밸? <laughs> 그, 그러니까 워라밸이 뭘 의미하는지 정확하게 사람들 모르는 것 같아요. 세상에 워라밸이라는 어떤 그런 칭을 누- 누가 만들었는지 보면 보통 중산층들이 이런 거 만들었거든요. 부자들은 워라밸을 만들지 않아요. 이 키워드 자체가 어디서 왔냐를 보면 소문이 자자하고 이게 많이 유명해지는 건 보통 중산층 삶이거든요. 근데 중산층 쪽에 좀 집중하면 워라밸 쪽에도 생각하고 또 그런 드라마틱한 한국 드라마 많이 나오잖아요.
음, 음,
세상에 그런 건 없고요. 그냥 극단적인 거예요.
음,
가난하거나 부자 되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만약 부자 되고 싶다면 그러니까 중산층 마인드를 좀 더 내려놓고 부자 진짜 꼭대기에 있는 상위, 아 어차피 부자를 따른다면 억만장자를 따를 것 같아요? 어, 백만장자를 따를 것 같아요? 당연히 억만장자죠.
어,
예. 그랬을 때 억만장자 한번 물어봐봐요. 워라밸이 있는지. 제가 따르는 억만장자, 이 사람 같은 경우는 그랜 카돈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거든요. 예, 제리라고 C, C, 지금은 씨이오예요. 예. 근데 그랜 카돈은 회장이잖아요. 그 밑에서 일을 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일한 지 지금 십삼 년 됐나? 예. 백만장자예요. 음, 백만장자예요.
오, 음,
근데 이 백만장자와 일반 백만장자 달라요. 왜냐면 이 백만장자는 억만장자를 위해서 일했고, 그러니까 억만장자의 마인드 우리가 다 이해를 하고 백만장자의 마인드도 이해하는데 그 중산층 마인드도 이해하죠.
음.
근데 새로운 중산층은 새로운 중산, 중산층은 백만장자거든요, 사실. 근데 백만장자의 조언을 따르면 그런 워라밸 같은 소리를 듣는데 어, 저는 세상에 그런 게 없다고 생각해요.
음, 좋습니다. 오늘 지금 대표님 업무 공간에 좀 방문해서 어떻게 업무들 진행하는지 제가 좀 오늘 궁금해서 찾아뵙고요. 네, 그러면 좀, 좀 이따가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